안녕하세요, 심심타임입니다. 오늘은 좀 색다른 걸 볼게요. 짠! 이게 누군지 아시나요? <laughs> 네, 심심타임입니다. 구독자 TV보안님께서 보내주신 팬아트. 심심타임에 대한 사랑을 담아서 열심히 그려주셨어요. 보시면 심심타임의 특징까지 잘 살려서 더 밝은 모습으로 그려주셨는데요. 머리 위에 난 하트꽃, 그리고 특유의 기운 빠지는 이 표정. <laughs> 요거는 우울한 표정이 아니라 심심한 표정이에요. 그거 여러분 아셨나요? 심심하지만 웃고 있어요. 웃는다는 거, 이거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이 넘치는 에너지, 일명 패기, 패왕색, 요렇게도 말할 수 있죠. 그것까지 가진 심심타임을 잘 그려주셨어요. 그리고 식스팩까지 마치 본 것처럼 식스팩을 그려주셨네요. 이렇게 귀엽고 에너지 넘치는 심심타임. 뒤에는 이거 뭐 싼 거 아니죠? 에너지죠? <laughs> 이렇게 귀엽고 에너지 넘치는 심심타임 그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이렇게까지 마음 써주신 거 정말 큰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음 하나 더 볼게요. 이거는 구독자 배터리님께서 보내주신 팬아트예요. 사실 배터리님이 이제 먼저 보내주셨는데 심심말. 와, 이거 상당히 디테일하게 그리지 않으셨나요? 심심마을 이렇게 써있고, 그림 그리니 배터리 채널, 배터리 채널님이니까, 그리고 심심타임님 이렇게 써주시고, 요 머리에 난 사랑꽃 역시 이걸 시작으로 처진 심심한 눈, 처진 눈, 심심한 눈, 그리고 부드러운 함박 웃음, 그리고 코까지, 원래 심심타임에는 없는 코까지 그려주셨어요. 이제 숨 쉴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심심해서 채널 만들었는데 벌써 구독자가 300명 돌파. 네, 이거는 사실 구독자 300분 될 때 보내주신 건데 제가 지금에서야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. 그리고 손에는 피젯스피너. 이야, 이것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그려주셨네요. 삼각형 모양 이거, 그리고 다른 거 기본 스피너 이렇게. 그리고 왼쪽부터 로우찡. 이거는 모르신 분들은 보면 모를 수도 있는 건데 원피스 피규어 트라팔가 로우죠. 이것도 제가 한번 리뷰를 했던 거예요. 그리고 칼자루, 옷 다 자세히 묘사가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는 미니언징, 미니언즈죠. 미니언즈가 스타워즈 흉내내고 있는 거, 이것도 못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것도 실제로 등장을 했었어요. 빨간색 검, 레이저 검 든 것까지 역시 살아있네. 그리고 조로찡, 원피스 피규어 롤로노아 조로죠. 검뿐만 아니라 복대, 그리고 가끔 머리에 쓰는 저 팔에 묶은 두건까지. 이야, 다 디테일하네요. 발판까지 있고요. 다트총. 사실 이거는 시리즈로 찍었었어요. 근데 이거 다트총 하나 올리고 어떤 분들한테 한 소리 듣고 다음 편은 올리지 않고 캔슬을 해버렸어요. 슬픈 비하인드 스토리죠. 총알 뿡 하고 발사되는 것까지 다 잘 해주셨네요. 그리고 루피찡. 지금은 심심이로 이름을 바꿨었는데 저 당시에는 이름이 루피였었어요. 나 귀엽징 하고 전자레인지 닮은 요 집에서 탈출을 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요 카메라 이 부분은 사실 놀랐었어요. 요거까지 딱 들어가니까 심심타임이 촬영하는 구도가 바로 나오죠. 네, 촬영은 요런 비주얼로 하고 있어요. 정성껏 팬아트 그려주신 두 분 정말 감사하고요. 영광입니다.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해주시는 요 마음까지 담아서 이런 큰 선물 주시니까 감개무량합니다. 심심타임도 작은 보답을 했음 해요. 그래서 다음 영상을 준비했는데 요거 보시면서 이번 편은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심심타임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의미로 요 녀석을 돌려서 가리키는 스피너를 드리면 어떨까 합니다. 요 은색 발 말고 금색 발이 가리키는 쪽에서 한 번 더 돌릴 거예요. 너무 오래 돌리면 지루하니까 살살 돌려볼게요. 이것도 너무 길다. 천천히 좀만. 좋아. 어디서 멈출까요? 자, 저쪽 일단 여기 끊어서 이 부분은 제외입니다. 자, 그리고 남은 애들을 다시, 자, 한 번 더 살살. 어디서 멈출까요? 자, 여기서 또 한 번 끊습니다. 딱 여기 얘들은 아니에요. 약간 포괄적으로 해서, 자, 천천히 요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짠! 아, 조금 애매해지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끊죠. 정확히 이대로 갑니다. 고!
아, 그렇습니다. 이게 당첨됐습니다. 정확히 가리키고 있었죠? 얘도 참 좋은 녀석이에요. 스피너 중에서 가볍고 부드럽고 거침없는 녀석! 축하드립니다. 그러면 두 분 다 이걸로 보내드릴게요. 색깔만 랜덤으로 갑니다. 감사해요.